또 최홍만 씨도 그렇고요. 개와 서로 교감하면서 서로 치유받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.
네.
이 만남 자체가 크리스마스 선물인 것 같아요.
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네.
네, 그러고 보니 저희 동물농장에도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선물이 아주 잘 도착하고 있는데요. 왜 지난주에 저희가 반려동물들의 재미있는 동영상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했었잖아요.
네.
네.
맞습니다. 그랬더니요, 동영상 막 잽잽 잽잽 잽잽. 예. 고양이하고 개가 정말 인정사정 볼 것 없이 막 싸우는 장면 정말 배꼽 빠지는 줄 알았습니다.
네, 그리고
네.
예.
도대체 뭐 물을 먹는 건지 발을 닦는 건지 그 심오한 뜻은 알 수는 없지만 람찌라는 고양이도 정말 귀여웠습니다.
네, 이렇게 재밌는 동영상을 보내준 시청자 여러분께 저희가 감사의 인사를 드려야 되겠죠.
네.
자, 이렇게 재밌는 동영상도 보내고 우리 애완동물 자랑도 하고 상품권도 받고 뭐 여러 가지 좋은 점이 많으니까 앞으로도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